다가서는 국가 목표에서 한국과 미국을 비교한다. 하지만 미국과 한국만큼 서로 다른 나라도 찾아보기 힘들다. 미국 군주제를 겪지 않고 개혁주의 신학에 따라서 근대 민주주의를 이룬 나라이다. 또 광, 넓은 땅과 풍부한 자원의 혜택으로 여러 민족을 수용해서 과학기술과 고등교육을 기반으로 발전했다. 반면 한국은 일본에 의한 식민통치에 진입하기 전까지 군주제였고 유교를 숭상하고 쇄국정책을 폈다. 작고 자원이 없는 단일 <clears throat> 민족국가로 실용적 기술을 경시했으며 제도 혁신에는 큰 관심이 없었다. 하지만 이런 차이에도 불구하고 근대 국가가 수립된 이후 모든 영역에서 한국의 롤모델은 미국을 부인할 수 없다. 의학 분야도 애연했다. 의학 교육과 졸업 후 수련 시스템은 물론 의학의 분야 나눔과 역할까지 한국은 미국을 전범으로 삼아서 꾸준히 학습하고 발전했다. 그렇다면 두 나라가 코로나 팬데믹을 바라보는 관점과 대응 방법은 매우 상이했다. 도대체 두 나라는 근본적으로 무엇이 달랐을까? 그동안 두 나라는 어떤 눈으로 무엇을 보고 무엇에 우선순위를 뒀을까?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눈을 어디를 향해야 할까? 이천십팔 년, 아니, 천구백십팔 년 봄 독일의 서부전선 공세로 제일 차 세계대전이 중반을 치닫고 있을 무렵 미국 캔자스의 군사훈련소는 수십 명의 젊은이들이 기관지염으로 병원에 입원한 일이 생겼다. 약 한 달 후 대부분의 젊은이들 증상이 호전됐고 그 이름 모를 질환은 진정되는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그들 대부분은 전세가 급박했던 유럽으로 파병했다. 그러나 그 병은 변이를 거듭해서 여러 나라에서 서부전선으로 몰려든 젊은이들을 감염시켜서 각 나라에 전파됐다. 당시 전 지구 인구 십팔억 명 중 오억 명이 감염됐고 적게는 오천만 명, 많게는 일억 명이 추정되는 환자를 사망케 이르게 하는 스페인 독감에 기원했다. 인류사를 통틀어서 가장 허망하면서 참혹했던 모든 전쟁을 끝내기 위한 전쟁이라고 불렸던 제일 차 세계대전에서 사망한 인원의 무려 다섯 배나 더 많은 사람이 스페인 독감 팬데믹으로 사망했다. 전쟁도 끝나고 스페인 독감도 가라앉은 천구백이십 년대 이후 미국의 공중보건 시스템에 획기적인 변화는 바로 나타나지 않았다. 몇 년 후 찾아온 대공황이나 전간기 성장에 필요했던 인적 물적 자원이 국가적으로 투입돼야 한다는 이유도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이 독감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놀랄 만큼 빠르게 식어갔기 때문이다. 하지만 인류 역사가 기록된 이래 흑사병과 같은 감염병은 마치 태양계 주위의 소행성처럼 일정 주기를 두고 다시 찾아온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과학계는 이 미지의 병에 대한 연구를 도외시할 수 없다. 스페인 독감에 대한 연구는 느리지만 꾸준히 진행됐다. 천구백삼십삼 년에 이르러서 과학자들은 이 독감의 정체가 박테리아가 아니라 바이러스란 걸 밝혀냈고 천구백삼십육 년 표면 단백질의 종류가 미세하게 다른 인플루엔자 B의 종류, 존재도 밝혔다. 이 차 세계대전 포화 속에서도 독감에 대한 연구는 계속돼서 천구백사십이 년에 인플루엔자 A와 B를 겨냥한 제이가 백신이 등장했다. 이어서 천구백사십오 년에 민간인 대상으로 인플루엔자 백신 접종을 할 수 있는 허가가 나왔으며 천구백사십칠 년에 인플루엔자가 자주 형태를 바꿈으로 백신도 매년 조금씩 바꿔야 한다는 사실을 알아내겠다. 처음 스페인 독감이 발생한 지 사십 년이 된 천구백오십칠 년 이월 중국의 기주성에는 다른 원인 모를 감염이 발생했다. 홍콩에서 주둔하고 있던 미 해군 장병들이 감염됐을 때 점막 샘플을 받으면 아 맨날 미국이 어떻게 계속 연관이 됐지 않습니까? 근데 홍콩 독감이지 이름은 스페인 독감이고 워싱턴 디씨의 월터리드 병원, 이 병원체가 인플루엔자라는 것과 이 형태는 기존에 보았던 어떤 인플루엔자 표면 단백질과도 다른 단백질을 가지고 있음을 금방 알았다. 그리고 이 병원균에 반응하는 항체를 가진 사람들은 먼 옛날 천팔백구십 년에 러시아 독감에 걸렸던 칠십, 팔십 년대 노인들 이외에는 없다는 사실도 알았다. 따라서 이것이 새로운 팬데믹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발견했다. 미국은 즉시 이 새로운 인플루엔자 에이치 투 엔 투라는 대한 백신 개발에 착수했다. 이미 이전에 스페인 독감을 일으킨 인플루엔자에 대한 백신이 개발돼 있었기 때문에 이 백-, 개발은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고 에이치 투 엔 투가 팬데믹으로 발전해서 미국에 상륙한 천구백오십팔 년에 백신을 접종할 준비가 어느 정도 돼 있었다. 물론 이는 과거 사십 년간 연구가 축적돼 있었기에 가능하다. 그 외에도 많은 종류의 감염병이 세계를 휩쓸고 지나갔지만 미국의 대응은 훨씬 기만해, 기민해졌다. 주정부와 연방정부 보건 시스템을 개선했고 동시에 인플루엔자에 대한 예방 목적의 약품의 개발, 어린이와 노인을 위한 백신 확보, 국가사고관리 시스템 발족이 이루어졌다. 그래서 콘도, 코로나 팬데믹이 발생하기 전에 미국의 여러 도시와 연방정부 인플루엔자 팬데믹 계획을 이미 확보하고 있었다. 이제 오 년 전 한국 얘기를 해보자. 이천십오 년 한국 의료계에 유례없는 한 해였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이집트 학자가 이천십이 년에 발견된 새로운 종류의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천십오 년 오월 초에 중동 출장을 다녀온 사업가를 통해서 한국에 전파됐다. 저는 이 사람 스파이로 생각합니다. 증상 발현 후 오 일간 사개 병원을 돌면서 검사를 받은 환자로 인해서 이후 백팔십육 명의 확진자와 삼십팔 명의 사망자를 내는 중동 호흡기 증후군, 흔히 메르스라고 불리는 역병 이 시작됐다. 메르스는 한국인에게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성 감염병에 대한 경각심, 의료계에서는 병원 내 감염 확산에 대한 위기감, 그리고 최선을 다했음에도 국민에게 신뢰를 얻지 못한 당혹감을 줬다. 뿐만 아니라 메르스 때문에 한국 정부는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 시스템과 자원의 부재가 얼마나 큰 문제인지 깨달았다. 하지만 의료진의 노력을 시간대별로 기록한 문서에서 얻어진 감염병의 진단과 관리 노하우는 몇 년 후에 경험할 코로나십구 팬데믹 초기 대응에 큰 도움이 됐다. 예를 들어서 메르스 감염자가 질병 경과 시간에 따라서 바이러스 배출이 다르다거나 검사자의 비인두 검체 채취 숙련도에 따라서 차이가 나서 검사 결과가 실제 질병을 반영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음을 발견했다. 기계적으로 방역 지침을 만들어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바이러스의 병리적 특성을 확실히 알기 전에는 위험하다는 교훈도 얻었다. 더 나아가서 감염병 관리 본부와 같은 중앙 컨트롤 타워를 구성해서 각 병원으로 퍼지는 초기 전파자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확산을 방지할 수 있는 의료 전달 체계를 확립해야 한다는 것, 필요성도 절감했다. 이런 모든 노력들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초기에 한국이 미국보다 더 촘촘한 방역을 시행하고 병원이나 요양시설 내 감염이 커뮤니티로 퍼지는 것을 막는 데 밑거름이 됐다. 미국의 코로나십구 첫 사례는 이천이십 년 이월 구일 가족을 방문하고 중국 우한을 여행하고 돌아온 삼십오 세 남자가 사 일 동안 계속된 기침과 열감 때문에 응급실에서 내원하면서 알렸다. 이때는 중국 정부가 인구 천백만 명의 우한을 전면 봉쇄하기 삼 일 전 국제보건기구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기 열흘 전이었다. 하지만 그 후 이, 삼 주 동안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환자의 증가는 매우 미미해서 이월 이일에 전, 미국 전체의 누적 환자 수는 십일만 명에 불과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이월 이일 중국에서 오는 모든 입국자를 이 주일 동안 격리하도록 지시했다. 미 연방정부가 질병 의심자에게 즉각적인 격리를 명령한 경우는 오십 년 전 천연두의 국지적 확산 이후로 처음이었다. 더구나 미국과 중국이라는 두 강대국의 경제 규모나 상호 의존도를 고려할 때 단지 환자가 고작 십 명이 넘었다는 이유만으로 국경을 제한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라는 반응도 보였다. 하지만 트럼프 정부는 이것은 일반적인 가-, 전염병과 다른 것 같다. 감염의 원인 차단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대책이다라는 입장을 바꾸지 않고 한 발 더 나가서 모든 중국에 체류할 경험 있는 여행자들의 입국도 제한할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다. 아마도 미국 정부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밝혀지지 않은 전파력과 치명률 그리고 잠재적인 파급 효과에 대해서 당시 언론에 알려진 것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갖고 있었던 것으로 짐작된다. 이제 한국이 이천이십 년 일월 말로 돌아오자. 한국과 미국의 첫 코로나십구 환자는 거의 비슷한 날짜에 발생했다. 초기 환자 숫자도 한국과 미국과의 큰 차이가 없다. 한국, 미국에서 누계 환자 수가 십일 명이 되던 이천이십 년 이월 이일 한국에서는 열다섯 명의 코로나십구 환자가 있었다. 같은 날 필리핀에서 중국 이외 국가의 첫 사망자가 나왔을 정도로 중국 외부로는 아직 바이러스 확산이 나타나지 않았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확실한 조기 방역 조치는 중국에서 바이러스 가진 환자가 유입되는 것을 차단하는 일이었다. 그러나 한국이 지리적으로 훨씬 가까운 중국의 도시들과 주변 지역이 봉쇄되고 수백만 명의 사망자와 수천만 명의 감염자가 발생했다는 것을 감안했다면 중국과 직접적인 인구 이동이 빈번한 한국에서 더욱 강력하게 감염을 차단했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 이월 이일에는 미국인 중국인 비행기를 통제하고 미국에 입국한 모든 사람의 이 주간 격리하도록 결정했을 때 한국 정부는 국경 통제에 대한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았다. 우한 지역을 출발해서 인천공항으로 입국하는 비-, 여행기와 승객들의 모습은 매일 뉴스에 나왔고 하루에 몇 명의 중국인들이 입국하는지 뉴스에서 다루기 시작한 것도 이 무렵부터였다. 하지만 한국의 방역당국과 정부는 조용하게만 했다. 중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례 없는 감염병 광풍을 직접 목도하면서도 과학자나 해당 분야의 전문가들이 반복해서 급속 전파와 가능성이 우려를 표시했음에도 더구나 바로 오 년 전 메르스의 난리를 겪으면서 방역 시스템의 붕괴와 위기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중국과 문제는 우리와 별개라는 식의 침묵이 이어졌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자 자칭 방역 또는 의학 전문가들이 우후죽순 언론에 등장해서 국경 봉쇄는 의미가 없다는 요지의 인터뷰를 하기 시작했다. 막을 수 있었던, 막아야만 했던 감염원에 대해서 한국 정부는 왜 아무 말이 없었고 한국의 자칭 전문가들은 왜 국경 봉쇄에 의미가 없다고 주장했는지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으로 남아있다. 이천이십 년 이월 동안 확진자 수가 두 배로 증가되는데 고작 일주일밖에 걸리지 않았다. 이미 감염병이 확산된 지역에서는 연일 세계 모든 나라의 뉴스에 이름이 올랐다. 이월 초 입국을 봉쇄했던 미국은 이월 말까지 환자 수가 육십여 명이 지나지 않았지만 한국은 이월 말 누적 환자 수는 삼천백오십 명으로 미국의 오십 배, 인구수를 감안하면 무려 삼백 배에 이른 차이를 보였다. 그 뭐야 신천지 그 사태죠. 삼월 첫째 주에 한국은 누적 감염자는 칠천삼백 명으로 무려 두 배가 됐고 지금은 사십만 명인데 뭔 소리입니까? 예? 아마 이천이십 년 환자 다 합쳐도 사십만 명 안 될 거예요. 이탈리아를 유시한 남유럽과 프랑스, 독일의 환자들이 급증하면서 코로나십구 감염은 본격적인 팬데믹의 양상을 띠기 시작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삼월 이일 제약회사 대표를 만나서 백신 생산에 속도를 내줄 것을 주문했다. 당시 미국의 누적 환자는 백 명이 채 되지 않다. 안토니 파우치 박사는 백신의 임상시험까지는 아무리 못해도 일 년에서 일 년 반이 걸릴 것이라고 밝혔다. 삼월 십일일 더블유에이치오는 공식적으로 팬데믹을 선언했고 미국 정부는 즉시 유럽인들의 미국 여행을 삼십 일 동안 제한했다. 삼월 십삼일 트럼프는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코로나십구 검사에 오백억 달러를 지출하기로 결-, 결정했다. 삼월 중순과 후반 사이에 뉴욕 등 대부분의 대도시에서는 여러 명이 모이는 모임을 규제했고 필수적이지 않은 상업시설을 닫을 것, 그리고 후속 조치로 모든 사람들이 이 주간 집에 머물 것, 쉘터의 도움을 지시했다. 하지만 어떤 조치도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에는 역부족했다. 사월 말이 되자 미국 전체 감염자 수는 누계는 백만 명을 넘어섰고 오월 말 기준 전체 사망자는 십만 명을 상회했다. 이는 인구 대비를 따져도 한국보다 월등히 많은 숫자다. 메디케어와 메디케이드 서비스센터와 질병통제예방센터가 장기 요양병원의 팬데믹 대책을 수립했지만 면역력이 약하거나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 위주로 코로나십구 감염이 잇따랐다. 이처럼 팬데믹 이후 백 일 동안 미국의 조치는 파격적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감염자가 많은 나라로 기록됐다. 미국은 팬데믹 전부터 방역 시스템이 정립돼 있었고 다른 국가보다 정보를 일찍 수집해서 빠르게 국경을 봉쇄했으며 서둘러 막대한 자금을 감염병 관리에 투자했고 환자가 늘어날 때 외출 금지 등의 행정명령도 발효했다. 따라서 이런 모순에 고개를 갸웃거리지 않을 수가 없다. 하지만 미국이란 다민족 다인종 국가 건국 철학에 담겨있는 강한 자유와 주권 수호의 목소리, 그리고 각 주별로 독립되는 행정조직과 문화, 지리적 다양성을 감안할 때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 연방정부 조치와 주정부의 명령을 일관되게 전달할 수가 없었다. 또한 미국은 코로나 검사 시스템을 초기에 다량으로 보급하는 것도 실패했고 결국 의심 환자를 격리하거나 추적 관찰을 실시할 당위성도 확보하지 못한 결국 커뮤니티로 바이러스가 확산되는 상황을 통제할 수가 없었다. 한국은 분명 초기 감염자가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 중 하나였다. 한국에서 초기 감염자 중 증가는 정부의 방역 지침에도 불구하고 밀접 접촉을 계속하면서 검사를 거부하고 정부의 규제를 피했던 특정 종교단체와 연관성이 없다. 한편으로는 국경을 봉쇄하지 않음으로써 감염원을 차단하지 못했던 정책적인 실패와도 관련이 있다. 하지만 다회적인 패착과 달리 국내적으로는 한국 정부는 강한 초기 대응책을 집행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행했고 밀집된 인구가 모이는 시설에서는 전수 감염조사도 시행했다. 그 결과 팬데믹 초기 백 여일 동안 한국 방역당국이 내놓은 대응책에 국민들은 긴밀하게 협조했고 대부분의 상황이 제한된 상황을 감내했다. 미국이 장기간 감염병 대응 시스템을 갖추었다면 한국은 불과 몇 년 전 메르스 사태를 통해서 감염병의 확산과 방역에 대한 준비를 어느 정도 갖춘 상태다. 미국인들이 정부의 통제보다는 개개인의 선택과 자유를 존중받기를 원했다면 한국인들은 정부의 강한 사회적 통제 조치에 잘 순응했다. 이것이 한국이 초기 감염자가 급격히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후 안정기에 접어든 가장 중요한 이유로 꼽을 수가 있다. 또한 한국에서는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를 쓰는 생활이 익숙했다는 것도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접촉자 추적 관찰에 대해서는 사생활 침해와 경제적 효율성을 고려할 때 여전히 논란의 소지가 있었다. 여러 사람들의 사생활을 침범하는 공격적인 방역이 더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라는 연구 결과도 있었다. 공동체의 안녕을 유지하기 위해서 개인의 이동 동선과 같은 사생활을 공개하는 것이 과연 타당한지도 사람의 다르게 따라서 받아들일 것이다. 그리고 삼 차, 사 차 접촉자가 실제 감염됐을 확률보다 직접 접촉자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이동 동선에 포함된 모든 사업장이 문을 닫아야 했다는 현실을 고려할 때 정부가 의도한 것이 과연 감염 확산인지 방지인지 아니면 국민 통제가 강화인지 쉽게 이해되지 않는다. 문명이 발전하면서 감염병 질병에 대한 각 사회와 국가 혹은 전 세계적인 대응 방법도 달라진다. 과거 흑사병이 주기적으로 인간 사회를 휩쓸던 시절 십칠 세기에는 긴 부리를 가진 가면을 쓰고 망토를 두른 의사가 환자를 진료했다면 천팔백 년대에는 마지막 흑사병 유행 시기에는 흑사병의 원인균을 발견할 수 있었고 흑사병이 쥐에 기생한 빈대에서 옮겨진다는 것도 알아냈으며 항혈청을 개발해서 병을 치료할 수도 있겠다. Antiserum. 이십일 세기 최초의 팬데믹이었던 십구, 코로나십구 유행 감, 감염 유행에서 우리는 더 극적인 변화를 경험했다. 세계적인 팬데믹이 규명되기 전에 원인 바이러스는 유전정보가 전 세계에 공개됐으며 이를 통해서 많은 과학자들과 기업들이 백신과 치료제를 연구하기 시작했다. 그뿐만 아니라 예전에는 대부분의 연구가 경험주의적이고 관찰 위주였다면 이번에 코로나십구 팬데믹 하에서는 연구는 훨씬 더 전향적이었다. 연구 결과의 발표와 공유 그리고 적용이 코로나 팬데믹처럼 빠르게 진행되는 인류 역사에 없었다. 하지만 이 부분에서도 미국과 한국은 상당히 흥미로운 차이를 보인다. 미국 의료계는 무엇보다 먼저 백신이든 치료제든 혹은 새로운 치료법이 있는 근본적인 팬데믹의 해결 방법을 고민하고 있었다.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 의과학자들이 병원들의 협업이었고 정부와 과학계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이다. 그 점에서는 누가 말할 것 없이 일종의 사명감을 가지고 있었다. 먼저 현장의 의사와 과학자들이 팔을 걷어붙였다. 대부분의 대학병원 연구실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목표로 최소 인원을 최소화했지만 바이러스와 백신 연구소 그리고 많은 임상시험 인력은 오히려 주말을 반납하고 연구와 임상시험을 준비한다. 수많은 의과학자들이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지원받는 연구 프로젝트를 자발적으로 중단하고 코로나십구 팬데믹 임상 연구를 계획했다. 국립보건원은 연구자들이 연구비를 받는 기간 동안에 수행하지 못한 연구비 지원을 연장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는 지원책을 발표했고 또한 코로나십구 팬데믹에 대한 새로운 연구 과제를 제시하거나 연구비 지원을 발표했다. 코로나십구 사례가 발생할 때마다 병원들은 지역별로 연합하여 감염내과와 호흡기내과를 중심으로 컨퍼런스를 했다. 줌처럼 비대면 플랫폼을 이용한 컨퍼런스가 표준이 되면서 오히려 빠른 의사소통과 해결 방안 제시에 걸린 시간도 짧아져서 어떤 경우에는 연구가 더 용이해졌다. 그리고 각 병원의 공동연구를 위해서 모인 코로나십구 환자들의 원천 데이터나 연구 계획서가 공개됐고 결국 더 많은 연구를 더욱 신성하게 수입할 수 있는 바탕이 마련됐다. 한국은 어땠을까? 물론 의사, 간호사를 비롯한 모든 연구진들이 각국의 노력을 환자를 진료하고 시간이 날 때마다 연구에 매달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데이터라도 확보할 수 있다. 하지만 감염 초기 한 달의 기간에는 한국의 코로나 환자 숫자가 중국을 제외하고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았다는 점을 감안하면 한국에서 팬데믹 첫 몇 달 동안에 이렇다 할 역학 논문이 나오지 않은 것은 안타깝다. 특히 모든 의료비의 공급 주체가 정부이고 정부 주도로 방역이 이루어졌으니 초기에는 정부가 데이터 수집과 전산화, 관리 시스템을 조기에 정착시켜야 했는데도 아쉽게도 그런 노력을 찾아볼 수가 없었다.
각 병원에 산발적으로 흩어진 환자들, 그리고 격리된 기관의 내부 의료진이 아니면 외부에서 환자 숫자나 상태 등 변화하는 상황을 전혀 알 수 없었던 점도 무척 어렵다. 그나마 이천이십 년 후반에는 공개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코로나 환자 데이터는 범위도 제한적이었지만 원천 데이터를 열람조차 할 수 없어서 통계 프로그램을 만들어내서 보내면 그에 대한 답만 돌려주는 매우 폐쇄적인 운영 시스템이다. 이런 상황이니 한국의 데이터로 연구를 시도하다가 포기하는 학자들이 미국에는 꽤 많다. 결국 한국 정부는 과학의 발전에 기여할 기회를 놓친 것이다. 우린 집에 물이 샐 때 배관공을 부르기 전기기술사를 비로지 않는다. 아이의 형, 성적을 향상시키면 요리사가 아닌 학원 선생님을 찾아올 것이다. 이런 것처럼 특정 문제 해결하면 해당 분야 전문가 손길을 빌려야 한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종식시킬 수 있는 가장 믿을만한 해결책은 감염병과 백신 신약 개발과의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고 실행으로 옮기는 것이다. 코로나십구 감염이 팬데믹으로 발전하기 전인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구일 트럼프 행정부는 미국 보건부 장관을 중심으로 백악관 코로나 바이러스 태스크포스를 만들었다. 워낙 급하게 형성된 조직이라 초기에는 손발이 잘 맞지 않았다. 코로나 팬데믹의 방역책 기획을 의사나 역학자가 아닌 행정가가 맡았고 질병 예방 및 통제센터 전문가 의견을 무시하는 경우도 있었다. 이런 문제들은 차기 바이든 행정부에서 의료계 전문가들이 대거 기용되면서 어느 정도 해결했다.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하는 것만큼 중증 코로나 환자를 치료하는 것도 어려운 일이었다. 게다가 이전엔 경험하지 못한 질병이라 어떻게 치료해야 할지도 확실하지 않았다. 미국의 경우에는 정부의 대규모 자금 지원에 힘입은 의료계가 여러 임상시험을 동시다발적으로 시행했다. 여러 기관이 모여서 근거가 확실한 치료 방침을 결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시험이었지만 높은 차원의 근거를 제공하는 무작위 대조군 임상시험 방법론을 바로 적용하는 게 쉽지 않았다. 무엇보다 이 방법으로는 한 번에 한 약품의 유효성과 안전성만을 연구할 수 있었다. 그 결과 팬데믹 초기 몇 달 동안 임상시험으로 검증이 덜 된 의약품들이 치료제로 나타났다 사라지기를 반복했다. 몇몇 의료품들은 아주 작은 규모 임상시험만으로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았다. 백신은 아닙니까? 심지어 항말라리아 치료제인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이나 기생충약인 이버멕틴을 그럴듯한 가설로만 코로나 환자들에게 사용되면서 음모론의 대상이 되게 됐다. 하지만 미국은 다른 유럽 국가들과 연합해서 새로운 임상시험 플랫폼을 개발하면서 기존 임상시험 방법론 한계를 극복할 수 있었다. 좋은 예가 피츠버그 대학교와 영국의 연구기관들이 Bayesian 추론 모델에 입각해서 개발한 플랫폼이다. 이 플랫폼을 통해서 코로나십구 환자에게 스테로이드나 항혈청 치료 가능성이 제기됐고 초기 사이토카인 스톰의 억제에 대해서 소중한 연구 결과로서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게 됐다. 그러나 대부분의 정책이 정부 주도했던 한국의 상황은 많이 달라도 많이 달랐다. 코로나 확산을 억제하는 것에 정부가 많은 관심을 보였으나 방역의 정도는 정, 다분히 정책의 편의와 대중의 공포심과 맞물리고 있었고 따라서 방역 지침이 바뀌는 근거가 확실하지 못했다. 매번 뉴스에 나와서 발표를 하는 사람들은 현장과 큰 관계가 없는 행정 공무원이었고 방역 정책이 왜 바뀌는지 과학적인 근거를 제시한 경우는 거의 찾아볼 수 없다. 오히려 뉴스의 패널로는 의료계 전문가가 방역 정책의 과학적인 근거를 거꾸로 추정하는 우스꽝스러운 상황이 빈번했다. 그러나 과학적 근거의 추정은 의료 전문가의 전공이나 각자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언론사에 따라서 다른 과학적 근거가 난무했다. 정부의 정책에 대한 과학적인 설명과 비판 의미가 없었기 때문에 정치적 의도가 있는 방역이란 판, 비판도 따랐다. 그리고 정부의 정책 변화에 따라서 일선 의료진들의 병원, 약국들은 자비로 시설 투자를 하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휴업을 해야 하는 경우도 많았다. 어느 때보다 의료진이 절실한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휴업은 언뜻 이해하기 힘들었지만 근거 없는 정부의 방역 대책이 가져온 파급 효과였다. 미국의 방역과 한국의 방역 정책 둘 중 어떤 것이 더 우월한지에 대한 판단은 그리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왜 미국은 그렇게 환자가 많고 한국은 성공적인 K방역을 할 수 있었던가의 대답으로 한국인은 미국인보다 사회 질서를 지키는 부분에서 더 우월하다 혹은 좋은 시민의식을 갖고 있다고 말한다면 정말 일차원적인 대답밖에 되지 않는다. 사실 팬데믹에 대한 미국과 한국의 대응은 결과가 달랐던 데에는 두 나라의 국력 차이 혹은 과학과 기술의 차이, 격차에도 원인이 있겠지만 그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이유는 어떤 가치를 더 중요하게 바라보느냐는 인식 차이 때문이다. 국가의 존재가 국민에게 어떤 의미인지 미국인과 한국인은 매우 다른 인식을 갖고 있다. 미국의 연방정부는 여러 주는 정부를 대신해서 국가 표준을 만들고 주 정부를 대표해서 국방과 외교를 도맡는 조직이다. 하지만 미국의 인식 속에서는 미국의 연방정부는 개인의 자유를 보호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틀인 것이다. 이는 미국 사십 대 대통령의 도널드 레이건이 내가 영어로 표현할 수 있는 가장 공포스러운 말은 저는 정부에서 왔고 여러분을 돕고 싶습니다 라고 말한 데서도 알 수가 있다. 국가에 대한 미국인의 이러한 인식은 봉건제가 붕괴하고 자유주의가 정착하면서 시민사회가 발전해온 근대 이후에 형성했다. 조직에 대한 무조건적인 예속을 경계하는 시민권이라는 용어에서도 미국인들은 자유선호를 알 수가 있다. 많은 미국인들은 코로나 팬데믹이 급박한 상황 속에서 자유를 원했다. 보는 사람에 따라서 자유는 방종에 가까운 이기적인 공동체를 생각하지 않는 생각이며 역사가 짧은 국가니까 역시 문화적 수준이 낮다고 자칫 쉽게 판단해버릴 수도 있을 만큼 위험한 주장이다. 하지만 미국인들은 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참여에 그다지 인색하지 않다. 오히려 기부와 자기 희생을 통해서 적극적인 삶의 차이는 미국이 한국보다는 안정됐다. 또한 미국은 기술의 발전과 질병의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진 나라고 정, 국민들의 생각의 자유를 지키는 데 들어가는 크나큰 비용을 감내할 준비와 사회적 토양도 마련됐다. 과학적으로 합리적인 백신 음모론도 백신을 맞지 않을 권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도 백신을 맞은 사람들의 권리만큼 주장했다. 그래서 연방정부의 백신 여권 등의 자유를 제한하는 제도를 쉽게 입법하지 않았다. 반면에 한국인은 근대화 이전에 왕권적 통치를 용인하며 국민의 권리와 국가의 책임에 대해서는 백성이 나라님을 바라보는 시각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 국가는 국민을 먹여 살려야 하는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강하며 국민은 국가의 통제에 순응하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한국인은 자유인으로 살아가기보다는 올바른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의식이 더 강하다. 내 권리와 다른 사람의 자유가 부딪힌 경우 내 권리만을 주장하면서 다른 사람의 자유를 제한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제한, 자유를 제한해서라도 내 권리를 보장받는 것을 더 선호하게 된다. 그리고 이것이 공동체의 존속에 도움이 되느니라 생각하는 경향이 많다.
방역의 일관성 그리고 정책의 집행에 이러한 한국인의 공동체적인 인식은 큰 도움이 되기도 한다. 정부가 정하는 기준에 따라 대한 과학적인 근거나 구체적인 설명 없어도 참여를 높았다. 하지만 뒤집어 생각하면 이는 공동체의 중요성을 담보로 한 행정편의적이고 과학적인 근거가 부족한 정책이 끼어들 여지를 주었다. 국경을 봉쇄하지 않느냐, 백신을 일찍 확보하려 노력하지 않느냐, 삼 단계 단계만 걸친 접촉자 추적, 감염자 방문으로 사업장을 폐쇄했던 백신을 주는 순서, 인원, 기간이 계속 변한 것은 근거가 부족한 정책이 초래한 요점이다. 그리고 이런 정책들이 기저에는 자유의 제한을 큰 문제로 생각하지 않는 정부가 있었고 자유의 폭이 공동체보다 커진 것에 대한 반감을 가진 국민이 있다. 객관적인 정책의 차이, 의료기술의 차이, 방역의 강도 혹은 투입된 자원의 차이를 넘어서 두 나라가 큰 차이를 보였던 근본적인 이유도 여기에 있다.